시편 백삼십오 편. 할렐루야. 찬양하세요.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세요. 여호와의 종 여러분, 여호와의 집에서 우리 하나님의 뜰에서 섬기시는 여러분, 여호와를 찬양하세요. 여호와는 좋으시니까요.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세요. 그 이름이 멋지니까요. 야곱을 자신을 위해서 고르셨어요. 여호와가 이스라엘을 자신의 것으로 내가 알지요. 여호와가 크시다는 것을, 우리 주님이 어떤 신보다 더 크시다는 것을, 자신이 좋아하시는 모든 것을 여호와가 하시지요. 하늘에서든 땅에서든 바다에서든 그 어떤 깊은 데서든 여호와는 땅끝에서 구름이 피어오르게도 하시지요. 번개를 쳐서 비를 내리게도 하시고요. 바람이 하늘 창고에서 나오게도 하시지요. 여호와가 이집트에서 처음 태어난 수컷들을 치셨어요. 사람에서 시작해서 짐승에 이르기까지 여호와가 징조와 증표를 보내셨지. 너희 한가운데로, 너 이집트야, 파라오와 그의 모든 신하들 가운데로 여호와가 많은 민족들을 치셨지. 여호와가 힘센 임금들을 죽이셨지. 아모리 사람들의 임금 시혼과 바산 임금 옥과 가나안 모든 왕국의 임금들을 그들의 땅을 그분이 주셨지. 나누어 차지할 땅으로, 여호와의 백성 이스라엘이 나누어 차지할 땅으로. 오 여호와여, 주님의 이름은 영원합니다. 오 여호와여, 주님의 이름을 사람들이 대대로 기억하며 부를 것입니다. 여호와는 찾아주시지. 자기 백성의 권리를 자신의 종들 때문에 아파하시고 민족들의 우상은 은과 금이야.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야. 우상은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우상은 귀가 있어도 귀 기울이지 못해. 입에는 아무런 숨결도 없어. 우상처럼 될 거야. 우상을 만드는 사람들은 우상을 의지하는 사람들도 모두 마찬가지야. 이스라엘 집안의 여러분, 여호와를 찬양하세요. 아론 집안의 여러분, 여호와를 찬양하세요. 레위 집안의 여러분, 여호와를 찬양하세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여러분, 여호와를 찬양하세요.
여호와는 찬양받으실 만합니다. 시온에서부터 여호와가 예루살렘에 사십니다. 할렐루야. 백삼십육 편. 여러분은 감사드리세요. 여호와께. 여호와는 좋으시니까요. 영원하니까요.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은 여러분은 감사드리세요. 신들의 신께 영원하니까요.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은 여러분은 감사드리세요. 주들의 주님께 영원하니까요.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은 감사드리세요. 크고도 놀라운 일들을 혼자서 하신 여호와께 영원하니까요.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은 감사드리세요. 솜씨 좋게 하늘을 만드신 여호와께 영원하니까요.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은 감사드리세요. 큰 비트를 만드신 여호와께 영원하니까요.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은 감사드리세요. 해를 만들어 낯을 다스리도록 하신 여호와께 영원하니까요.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은 감사드리세요. 달과 별들을 만들어 밤을 다스리도록 하신 여호와께 영원하니까요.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은 감사드리세요. 이집트에서 처음 태어난 수컷들을 치신 여호와께 영원하니까요. 여호와 한결같은 사랑은 감사드리세요. 이스라엘을 그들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여호와께 영원하니까요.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은 감사드리세요. 강한 손과 펴신 팔로 그리하신 여호와께 영원하니까요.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은 감사드리세요. 홍해를 쫙 갈라내신 여호와께 영원하니까요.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은 감사드리세요. 이스라엘을 그 한가운데로 지나가게 하신 여호와께 영원하니까요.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을 감사드리세요. 파라오와 그의 군대를 홍해에서 털어내 버리신 여호와께 영원하니까요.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은 감사드리세요. 자신의 백성을 광야로 걷게 하신 여호와께 영원하니까요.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은 감사드리세요. 큰 임금님을 물리쳐 주신 여호와께 영원하니까요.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은 감사드리세요. 강한 임금들을 죽이신 여호와께 영원하니까요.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은 감사드리세요. 아모리 사람들이 임금 시혼을 죽이신 여호와께 영원하니까요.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은 감사드리세요. 바산 임금 옥을 죽이신 여호와께 영원하니까요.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은 감사드리세요. 그들의 땅을 나누어 차지할 땅으로 주신 여호와께 영원하니까요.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을 감사드리세요. 자신의 종 이스라엘에게 나누어 차지할 땅을 주신 여호와께 영원하니까요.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은 감사드리세요. 우리가 낮아졌을 때 우리를 기억해 주신 여호와께 영원하니까요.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은 감사드리세요. 우리를 적들에게서 건져내신 여호와께 영원하니까요. 여호와 한결같은 사랑은 감사드리세요. 모든 생명체에서 먹을 것을 주시는 여호와께 영원하니까요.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은 여러분을 감사드리세요. 하늘의 하나님께 영원하니까요. 여호와의 한결같은 사랑은 백삼십칠 편. 바벨론 강가 거기에 우리가 앉아 울기도 했지요. 시온을 기억할 때마다 그 가운데 버드나무에 우리 기타를 걸어두었고요. 우리를 사로잡아간 사람들이 거기서 우리에게 요구했지요. 노랫말을 읊어보라고 우리를 괴롭히는 사람들이 재미삼아 말했어요. 우리를 위해 노래해보게 시온 노래 한 곡을. 어떻게 우리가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 수 있겠어요? 다른 나라 땅에서. 내가 그대를 잊는다면 예루살렘아, 내 오른손이 말라버릴 거야. 내 혀가 입천장에 붙어버릴 거야. 내가 그대를 기억하지 않는다면, 예루살렘을 내 으뜸가는 기쁨으로 삼지 않는다면 기억해 두십시오. 오 여호와여, 에돔 사람들을 예루살렘에 망하던 날에 그들이 말했습니다. 부서뜨려 버려, 부서뜨려 버려. 예루살렘의 기초가 드러나기까지. 딸 바벨론아, 너는 망한 거야. 복이 있을 거야. 너에게 갚아주는 사람들은 네가 우리에게 한 그대로 복이 있을 거야. 너희 아들들을 잡아다가 바위에다 내동댕이 치는 사람들은
백삼십팔 편. 나 감사 찬양을 드립니다. 주님께 온 마음으로 신들 앞에서 나 주님을 찬송합니다. 나 예배합니다. 주님의 거룩한 성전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과 참되심을 생각하면서 주님이 주님의 모든 이름 때문에 주님의 말씀을 위대하게 하셨거든요. 내가 부르짖는 날에 주님이 내게 대답하셨습니다. 내 속에 힘을 넣어 주셨습니다. 주님께 감사드릴 것입니다. 오 여호와여, 세상 모든 임금이 그들이 주님 입의 말씀을 들었거든요. 그들이 노래할 것입니다. 여호와의 길들을 두고서 여호와의 영광이 대단하니까요. 여호와는 높이 계시지만 낮은 사람을 보시고 건방진 사람을 멀리서도 아십니다. 내가 어려움 가운데로 걸어가도 주님이 나를 살려주십니다.
내 원수들이 분노하더라도 주님이 손을 내밀어 나를 구해 주십니다. 오른손으로 오 여호와여 보복해 주십시오. 나를 위해서 오 여호와여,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은 영원합니다. 주님의 손으로 만드신 것들을 버리지 마십시오. 백삼십구 편. 오 여호와여, 주님이 나를 살펴보고 알아주셨습니다. 주님이 친히 내가 눕는 것과 일어나는 것을 아십니다. 내 생각을 멀리서부터 알아차리십니다. 내가 다니는 곳과 눕는 것을 주님이 저울질해 보시고 내 모든 길을 속속들이 아십니다. 단 한마디 말도 내 입술에 올리지 않았는데도 오 여호와여, 주님은 그 모든 것을 아십니다. 앞뒤로 나를 둘러싸셨습니다. 내 위에 주님의 손바닥을 두셨습니다. 너무 놀랍습니다. 내가 알기에는 너무 높이 있어서 내가 거기에 다다를 수 없습니다. 어디로 내가 가야 하겠습니까? 주님의 영으로부터 벗어나자면, 주님 얼굴 앞에서 벗어나자면 어디로 내가 달아나야 하겠습니까? 내가 하늘로 올라가더라도 거기에 주님이 계시고 내가 자리를 스올에 펴더라도 거기에 주님이 계십니다. 내가 아침 노을의 날개를 타고 날아올라 바다 끝에 가서 머문다 해도 거기서도 주님의 손이 나를 이끄실 것입니다. 나를 붙잡아 주실 것입니다. 주님의 오른손이 내가 말했습니다. 어둠이 나를 덮치고 나를 둘러싼 빛이 밤이 된다 해도 그래도 어둠이 주님께는 어둡지 않으며 밤이 나처럼 환할 것입니다. 어둠이나 빛이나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주님이 친히 나의 마음을 지으셨습니다. 내 어머니 뱃속에서 나를 만드셨습니다. 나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나를 놀랍게 지으셔서 주님을 두려워하게 하셨으니까요. 주님이 만드신 것들이 놀랍습니다. 이 몸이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내 뼈가 감춰질 수 없었습니다. 주님께는 내가 비밀스러운 데서 만들어졌고 땅 깊은 데서 수놓아졌지만요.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나를 주님의 눈이 보셨고 주님의 두루마리에 그 모든 것이 기록되었습니다. 앞으로 닥칠 날들이요. 그 가운데 하나도 지나지 않았지만 나에게는 주님의 생각이 얼마나 어려운지요. 오 하나님, 그 생각을 전부 모으면 얼마나 엄청난지요. 내가 헤아려 본다면 모래보다 더 많을 것입니다. 잠에서 깨어나도 나 여전히 주님과 함께합니다. 주님이 죽여주시기 바랍니다. 오 하나님, 악인들을, 남의 피를 쏟는 사람들아, 내게서 물러가거라. 그들은 주님을 두고 음흉하게 말합니다. 헛되이 나섭니다. 주님의 적들이 주님을 미워하는 사람들을 오 여호와여, 내가 미워하지 않겠습니까? 주님께 맞서는 사람들을 내가 아주 싫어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그들을 미워하고 미워합니다. 그들은 나에게 원수가 되었습니다. 나를 잘 살펴보시고 오 하나님, 내 마음을 알아주십시오. 나를 검증해 보시고 내 불안한 생각을 알아주십시오. 우상의 길이 내게 있는지 없는지 보시고 영원한 길로 나를 이끌어 주십시오. 백사십 편. 나를 빼내 주십시오. 오 여호와여, 나쁜 사람에게서 폭력배에게서 나를 지켜 주십시오. 그들은 마음으로 나쁜 생각을 합니다. 날마다 전쟁을 부추깁니다. 그들은 혀를 뱀처럼 날카롭게 합니다. 살무사의 독이 그들의 입술 아래에 있습니다. 나를 지켜 주십시오. 오 여호와여, 악인의 손에서 폭력배에게서 나를 보호해 주십시오. 그들은 나의 발을 걸어 넘어뜨리려고 꾀합니다. 건방진 사람들이 나를 해치려고 올가미를 놓았습니다. 길가에 줄로 팽팽하게 그물을 쳐 놓았습니다. 덫을 놓았습니다. 나를 잡으려고. 내가 여호와께 말씀드렸습니다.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귀 기울여 주십시오. 오 여호와여, 나의 탄원 소리에, 오 여호와여, 내 구원의 힘이신 주님, 전투하는 날에 주님이 내 머리를 감싸 주셨습니다. 되지 않도록 해 주십시오. 오 여호와여, 악인의 욕망대로 그의 계획대로 되어 우쭐대지 않게 해 주십시오.
나를 에워싼 사람들의 독이 그들의 입술에서 비롯되는 불행이 그들 자신을 덮치게 해 주십시오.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해 주십시오. 뜨거운 숯덩이가 불 속에 그들을 빠뜨려 주십시오. 구덩이에서 일어설 수 없게 해 주십시오. 헐뜯는 사람이 세상에 그대로 서 있지 못하게 해 주십시오. 폭력배는 악인입니다. 재난이 그를 쫓아가서 거꾸러뜨리게 해 주십시오. 나는 여호와가 맡아주신다는 것을 압니다. 불쌍한 사람의 사건을, 가난한 사람들의 재판을 의인들은 참으로 주님의 이름에 감사드립니다. 올곧은 사람은 주님 앞에서 살아갑니다. 백사십일 편. 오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부릅니다. 어서 나에게 와 주십시오. 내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십시오. 내가 주님을 부를 때 내 기도가 확실히 다다르게 해 주십시오. 향처럼 주님 앞에 내 손을 높이 들고 드리는 기도는 저녁 제물로 세워 주십시오. 오 여호와여, 파수꾼을 내 입에 지켜 주십시오. 내 입술 문을 내 마음이 나쁜 일에 쏠리지 않게 해 주십시오. 내가 불의하게 제 멋대로 처신하지 않게 해 주십시오. 못된 짓 하는 사람들과 함께 그들의 맛있는 음식을 내가 먹지 않게 해 주십시오. 의인이 나를 때린다면 그것은 한결같은 사랑에서 온 것이고 나를 꾸짖는다면 그것은 머릿기름과 같습니다. 내 머리가 저항하지 않게 해 주십시오. 내 기도는 여전하니까요. 그들이 나쁜 짓을 해도 그들이 바위 같은 재판관들의 손에 떨어지면 그들은 내 말을 들을 것입니다. 내 말이 좋으니까요. 땅을 갈아 흙덩이를 부수어 놓았을 때처럼 우리 뼈가 스올 입구에 흩어져 있습니다. 주님께 오 여호와 나의 주님, 나의 눈길을 둡니다. 주께로 내가 피합니다. 내치지 마십시오. 이 몸을 나를 지켜주십시오. 나를 잡으려고 그들이 놓은 올가미에서 못된 짓 하는 사람들의 덫에서요. 악인들은 모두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해 주십시오. 내가 지나가기까지요. 아멘. 오늘도 주님 안에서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